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요 우주선을 만들어 봤는데요. 여기는 그냥 있을 때는 날개를 이렇게 접어요. 그리고 날 때는 이렇게 날개를 밑으로 각도를 해서 놔둘 수 있고, 여기 뒤에는 저번 시간에 썼던 엔진 두 개를 달아놨고, 이 밑에는 작은 엔진 하나 달아놨어요. 또 여기는 보조날개가 뒤에 크게 있고요. 또 여기 두 개의 무기는 두 개의 여기 레이저포, 그리고 여기 옆에 꼽을 수 있는 두 개의 전자포가 있어요. 또 요게 비상탈출은 요거는 안 되고요. 여기는 한 명은 여기 탈 수 있고 한 명은 여기 탈 수 있고 한 명은 여기 타는데, 요 사람은 여기 있는 사람은 주요 조종사로 엔진들을 조종하는 사람이에요. 그리고 요 사람은 대포들을 관리하는 사람이고, 요 사람은 여기 중앙에 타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사람은 뒤쪽을 감시해서 뒤쪽에 오나 안 오나 살피는 감시병이에요. 여기 잘 안 꼽혀가지고 저는 손을 들고 타요. 감사합니다.